저 거울 좀 보려고. <laughs> 카메라에 비친 나를 보고 있는 거야.
거울이 어딨어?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어때요? 오늘 저희 재밌었어요?
네.
저희 또 이제 내일 2회인데 내일도 오실 거죠?
네.
내일도 오실 거죠?
사장님 와 계신 거 아니죠?
네? 사장님. <laughs> 다른 사장님이 와 계실 수 있어요. 저희 말고.
내일 저 쉬어요.
<laughs>
언제 거예요?
<laughs> 네, 내일 한강 가려고요.
내일 피크닉 가세요? 나오래요.
한강 왜 가요?
날씨 너무 좋아서.
한강에서 저요?
일 좀 해주세요. 네.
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내일 양재 다녀오세요, 내일.
왜요?
저 꽃시장 가서 좀 싸우세요, 내일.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잘 있나? 잘 있어요?
네.
어? 뭐야? 갑자기 사라졌어. 영준아.
와, 조각상이.
영준아! 어디 있어? 영준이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영준아! 어, 뭐야? 갑자기 없어졌어. 영준아? 영준아! 여기 있구나. 조심해, 잘 안 보여. 태환이 형!
네.
태환이 형!
왜?
왜 태환이 형!
그래? 왜?
영준아 어디 있어?
형!
영준아!
왜 그러는 거야?
어디 있어? 영준아!
어디냐고?
영준아! 영준아! 영준아!
어디 있어?
여긴가? 여긴가? 영준아! 여긴가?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내 손에 내 손.
태환이 형! 태환이 형!
왜 갑자기?
<laughs>
왜 그러?
귀엽다. 그거 아닌 것 같아.
꽃이 잘 자라려면 흙을 줘야지.
포토타임, 포토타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네.
꽃받침.
우리 무슨 꽃 닮았어요?
개비호요.
데비요요. 제비꽃, 제비꽃.
네, 장미요.
장미요?
장미요?
내가 봤을 때 박혜성은 튤립.
왜요?
튤립같이 생겼어요.
왜요?
들면 날아가.
성국이는
바오밥나무.
아니야.
소나무,
대나무.
대나무?
어.
꽃, 꽃.
꽃?
네. 맛있는, 멋있는 꽃 없나?
맛있는
멋있는 꽃.
꽃.
나 독 있는 꽃.
철쭉, 철쭉.
철쭉이 철쭉. 철쭉, 철쭉.
철 좋다.
죽순 어때, 죽순?
수준이요? 태환이 형은 데이지.
이게 뭐야?
데이지, 어. 응. 형은 데이지 하시고, 영준이는 수국이야.
나 어떻게 생긴지 몰라.
소고기.
수국, 수국.
수국이 이렇게 이건가?
아니, 이거 파란 색깔 있어. 근데 수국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수국이 좀 비싸요. 네.
여기 흑장미.
약간
흑장미도 동네에서
완배!
아, 그래요?
완배!
폼 잡으려다가.
아, 그래?
<laughs> 폼 잡으려다가.
완배!
<laughs>
곤이 형은 약간 장미.
저요?
네. 약간 주변 이렇게 장미 이렇게 넝쿨 있을 것 같아.
따갑다는 건가요, 저?
아니, 치명적.
치명적이다.
치명적.
아, 그래요. 고마워요.
나쌤.
저 해바라기가 하고 싶었는데 장미가 됐네요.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 할게요. 나중에 그것도 하자. 퍼스널 플라워.
오.
그런 거 우리 한번 야, 괜찮은데? 사업할래?
사업을.
퍼스널 플라워. 여러분의 꽃을 맞춰드립니다.
왜 자꾸 젤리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 에이드에 들어간 젤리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못 먹어요.
성국이가 같이 사진 찍을까요?
<laughs> 빨대가 조금해서.
그러니까 빨대가 조금해서.
성국아 사랑해.
저희 그리고 <clears throat> 배너 플라워 카페에서만 있는 특별한 또 이벤트가 있어요.
성국아 사랑한다고. 뭐예요?
뭔데요?
네, 저희 가게에서만 하는 건데.
오늘 생일 맞으신 분한테
저희가 생일 잔치 케이크를 드리면서 노래를 불러드릴 거예요.
<laughs> 네, 그것도 있고요.
뭐죠? 네.
저희의 얼굴을 찍어서 드리는데, 네, 사진을 찍었어요.
찍어서 드린다고요?
네.
얼굴 찍어.
네, 저희가 나눠드릴 거예요. 당첨자 분들께.
오, 당첨자분들이 뭐죠?
네. 한번 뽑아야 돼요, 저희가.
아, 그래요?
네.
아니래요.
네?
저 아니에요.
한 다음에 하는 거래요.
이따가인가?
안 돼! 안 돼!
아, 그래요?
안 돼!
여긴 줄 알았네.
안 돼!
<laughs> 이따가 다 오시죠?
못 가요.
아, 여기서 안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못 가요. 네, 안 가요.
아이, 거짓말.
거짓말 치지 마!
그래요?
손님들이 짓궂네.
아닌데? 내가 알기로 다 오는 걸 알고 있는데.
아유, 아유.
맞죠?
집에 가야 돼.
그거는 다 와달라고 애교 한번 부려주세요.
우리 집 멀어가지고.
다 와달라고 애교 좀 부려주세요.
맞죠?
생각해볼게요.
그래, 애교 부리면 생각해보겠대요.
맞아요.
근데 지금 너무 귀여워서 애교가 될 것 같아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지금 장전 중이세요. 장전 중.
갑자기 장전 중이야. 몸을 지금 수건 짜듯이 짜고 있어요. 진짜 짜고 있어요.
자, 갈게요. 발사!
발사!
아, 이게 그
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가요, 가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러면은 성국이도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큰일 난 게 뭐냐면 예전까지만 해도 뭘 해도 삐삐들이 너무 귀여웠는데 지금 점점 이제 안 갈래요. 이제 이러고 삐삐들 점점 이제 편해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열심히 골랐네요. 호응해 주셔야죠. 다음 성국 씨요?
성국이
예?
네?
저요?
네.
네.
가지 말라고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네, 3.
1, 2, 3.
가지마.
<laughs>
<laughs>
나 이런 걸 좋아하네. 아.
<laughs> 오케이, 좋아요. 네.
좋아요.
<laughs>
어때요? 저 오늘 꽃집 잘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에도 와주실 거죠?
돼지인가요?
돼지요?
망하지 마세요.
돼지인가요? 아, 너무 돼지인가요? 라고 해요.
나도
<laughs>
여러분 파워블로거잖아요. 여러분들 리뷰 잘 써주셔야 돼요.
리뷰
알겠죠?
저처럼 날짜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laughs> 오늘 올려주셔야 돼요.
이쁘게.
오늘 이렇게 사진 잘 찍어가지고.
그러면은 후기를 통해서 후기를 잘 써주신 분들 추첨해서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
안 줄 거잖아요.
야, 이걸 리뷰 잘 썼다. 야, 이거 잘 썼다.
저희가 그 리뷰 프린트 해가지고 가게 걸어놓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네요. 그만 드세요.
<laughs> 이거 맛있어.
아까 밥 먹지 않았어?
이건 밥이 아니지.
이전?
자, 그러면 저희 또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이제 네, 여러분들 <laughs> 나가주세요.
맛있어 이거? 나가주세요.
나가.
나가주세요, 아니.
아니 우리가 밈을 너무 많이 봤다.
아니, 그러면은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여러분들 잠깐 재정비 시간 갖고 그 리타도 다시 만나는 시간 한번 가져 아시겠죠?
너무 과몰입 아니에요? 네.
네.
청소하고 올게요.
저희도 이제 약간 또 피부도 한번 톤업 좀 한번 하고 우리가 톤업 좀 하고 또 이제 재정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죠? 밥 먹을 시간이 되나?
네.
아니요.
안 돼. 그럼 뭐해요 그 시간에?
그냥 밑에
프리뷰 올리나?
아니,
<laughs>
고정.
준비해, 준비, 준비.
고정.
아, 준비하는 거예요?
이따가 알바 면접 볼 거니까 잘 준비해 오세요, 여러분.
그 알바 지원 안 했는데요.
아, 그래? <laughs> 안 하셨구나.
아, 일단 면접 본다고?
<laughs> 지원서 잘 준비하시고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그럼 한 명씩 오늘 어땠는지 얘기 한번 해주세요. 오늘 저희 이름 뭐죠?
저 안개꽃 안지.
안양 씨께서
아난. 네. 저번에는 이제 우리가 그 프로포레스 때 마지막이어서 많이 아쉬웠는데 첫 번째 순서도 아쉽네요. <laughs> 이게 너무 미안, 이게 그림을 그릴수록 점점 퀄리티가 조금씩 높아지다 보니까 앞 순서 분들께 너무 미안했고.
왜? 괜찮았는데 앞에도?
네? 네? 아 진짜 내가 한번 중간 지점에서 <laughs> 너무 비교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좀 미안한데 그래도 이쁘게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우리가 주신 화분 다육이?
잘했대.
응.
다육이 우리라 생각하고 이쁘게 키워주세요.
죽이면?
<laughs> 절대 안 돼요.
내가 아까 죽여봤던 분들 내가 몇 명 뵀는데.
내가 죽인 전적이 있는 분들 지금 다 외웠거든요.
예. 예, 이쁘게 키워줘요. 고마워요.
여러분 오늘 저희 배너 플라워 카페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렇게 카페 이렇게 저희가 또 창업을 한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첫 고객님이세요. 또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이렇게 카페를 하게 됐는데 다음에도 또 이런 좋은 기회 있으면은 삐삐들과 함께 또 즐기고 싶고 오늘 재밌는 추억 많이 많이 쌓아가시면 좋겠고요. 다육이 이름 꼭 지어주세요. 어때요? 원래 그러면은 아무도 모르게 그냥 죽으면은 아무도 모르게 은폐하세요. 저희도 모르게.
영화야?
혼자만 알겠죠? 우리는 잘 살고 있는 걸로 그냥 알고 있을게.
대신 생사 물어보지 않고.
알았어요. 생사 한 석 달까지 물어볼게. <laughs> 석 달까지는 생사를 물어볼게.
오.
아, 일주일. 여러분들만의 그런 독창적인 이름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대답!
네.
네. 알았어요. 고마워요. <laughs>
네, 삐삐 여러분들이랑 또 새롭게 이렇게 즐거운 추억 만들어서 너무 좋고요. 이런 신선한 경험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그래도 다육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는 걸로도 기분 좋았고, 근데 삐삐들이 더 빛나더라고요. 그래서 삐삐들 보는 게 더 좋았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떻게 만족이 되셨나요?
네.
별점 5개 주실 거죠?
네.
다음에 저희 또 오픈할 거니까요.
다른
기대하세요. 그때는 제가 봤을 때, 네,
걸로?
재오픈해요?
또 망해요?
재오픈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해서 배달의 민족에도 올라가고 카카오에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요. 네,
<laughs>
그림 벽을 해 거기.
저희가 열심히 해가지고, 네, 가게 한번 이번엔 잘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요.
고소사.
사랑해, 화이팅!
고소사.
아, 오늘 방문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약간 저도 꽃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래요. 네.
저도 꽃?
약간 오늘 해서 약간 좀 관심을 좀 갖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뭔가 다육인지 과육인지.
다육이요?
네, 제가 처음 들어봤는데 한번 키워볼 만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있어요?
제가 좀 줄게요. 저 삐삐만 지금 3개 있거든요.
많아요? 네. 삐삐요?
네.
삐삐들 닮은 꽃을 한번.
1B, 2B, 3B 있어요.
아, 뭔지 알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네.
한 마리 빌려드릴게요.
한번 그렇게 하는 계기가 된 게 아닐까 싶고, 오늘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삐삐들을 가까이서 봐서 너무 좋았고, 에이드 맛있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초반에는 좀 에이드를 엄청 조금만 줘가지고 미안해요.
맞아요.
예.
건강 생각해서 그런 거잖아요.
정량 미달로 제가 좀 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날에서
성국 씨 조금만 주고 싶어가지고.
당구 안 좋아해요.
오기를. 그쵸? 예, 달까봐. 네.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현비!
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앞으로도 계속 지켜드릴 환비고요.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네.
왕비 같아, 왕비.
오늘 진짜 많은 손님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늘 첫날 오픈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블로그에 어떻게 써주시냐에 따라서 저희의 생사가 달려있거든요.
<laughs>
<laughs> 좋은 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에이디도 다 드링킹 하셔야 돼요.
형이 다 먹었잖아요.
알겠죠? 네? 저 많이 안 먹었어요 오늘.
아까 형이 다 먹었다는 소문이 있어요.
여러분 이따 다 드시고 다 다육이도 잘 챙겨 가시고.
<laughs> 이거 머리에 있는 거 이따 가면서 먹을 거죠. <laughs>
<laughs> 맛은 그렇게 없더라고요. 식용꽃은. 네. 그냥 뭐.
식용꽃 듣지 마. <laughs>
<laughs> 어쨌든 여러분 잘 간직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재밌게 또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 잠깐 브레이크 시간 가지고 우리 이따가 다시 또 이쁘게 만나요. 알겠죠?
네.
잠깐만 좀 쉬고 있어요. 다육이 잘 갖고 있고 음료도 좀 마시고 있고 알겠죠?
네.
이따 봐요.
이따 만나요.
이따 봐.
짐 싸요 여러분.
나가셔야지.
<laughs> 농담, 농담, 농담.
<laughs>
<laughs>
어제부터 폼이 좋네. <laughs>
이따 봐요.
이따가 다육이 이름 물어볼 거예요.
네.
아, 지워달라고 하면 안 돼요?
나 지워줄게.
내가 아까 굴비라고 지어준 거 있었는데 미안해요.
잘 챙겨요.
아니.
잘 챙겨요.